내란 재판은 그냥 아예 안 나가기로 한 것 같습니다.
형사재판의 피고인은 형사재판 공판에 반드시 참석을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오늘도 윤석열 씨는 재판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변호인인 윤갑근 변호사가 뭐라고 했냐면 현재 피고인은 갑자기 구속이 돼서 매우 힘든 수감 생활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죄송한데 이제 구속 재판을 받는 모든 피고인은 원래 힘듭니다. 평소에도 당뇨, 혈압약을 복용을 하는데 현재 기력이 약해지고 건강이 악화돼서 어지럼증으로 구치소 내에 접견실까지 가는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매우 힘들어하는 상황이다.
예.
하루 종일 재판에 앉아있기가 힘든 상태고 특검이 공판에서 배제되지 않는 이상 출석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재판을 거부하는 건 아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제 서울구치소까지 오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로 보이는데
예. 그런데요. 그것도 그렇지만 내일 구속적부심에 또 나간다면서요.
이게 좀 공교로운 건데 내일 열리는 구속적부심사 나옵니다.
예.
서울중앙지법 같은 법원이거든요.
예.
같은 장소에서 열리는 공판에는 출석을 못할 정도로 너무 아프고 자기가 이제 자기 변호를 해야 돼서 만약에 잘하면 구속이 풀릴 수도 있는 구속적부심사에는 직접 나가서 자기 상황을 설명하겠다.
예. 예.
법원의 건강 상태를 알릴 거면 오늘 나와가지고 재판장한테 알리면 되거든요.
네.
근데 왜 구치소 접견실까지 걸어갈 기운은 있는데 차 타고 서울중앙지법에 출석할 기운은 없는지, 근데 오늘 없는 기운이 왜 내일은 추가 발생을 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로 좀 기묘하다.
예.
굉장히 좀 독특한 피고인이다.